안녕하세요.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 오늘은 무선 헤드셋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위 엠지텍 펜타 X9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가격은 약 96,000원입니다. 리뷰입니다. 헤드셋이 가벼운 편이라 장시간 사용하지 않는 이상 목에 무리는 없네요. 저는 귀가 아프거나 조이거나 하는 증상은 없습니다. 배터리 시간은 장시간 게임이 아니면 충분합니다. 설명서는 너무 간단하네요. 보시면 압니다. 진짜 간단하게만 적어놨네요. 사운드는 개인적으로 문제 없다고 생각하는데 안 좋은 리뷰도 좀 보이네요. 너무 민감한 분 아니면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7.1 사운드 켜면 소리가 울려서 끄고 사용합니다. 단 사플이 중요한 게임은 이 헤드셋 사용하지 마세요. 추천하지 않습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이 따로 표시가 안 돼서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4위 하이퍼 X 클라우드 파이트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가격은 약 11만원입니다. 하이퍼X는 플레이스테이션과 호환 사용이 되며 무선 사용 시 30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유선 케이블도 제공되어 유선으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마이크는 노이즈 캔슬링 기본 제공됩니다. 리뷰입니다. 대부분의 조작을 헤드폰에서 간단하게 조작합니다. 잠시 무음으로 변경해야 할 때 버튼 하나만 누르면 무음으로 전환 가능합니다. 볼륨 조절도 헤드셋에서 조절 가능합니다. 귀 닫는 부분은 큽니다. 귀 전체를 감싸주네요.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오프되는 기능이 있는데 장시간 자리를 비우게 되어도 배터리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게임 중에 말을 전혀 안 하고 있으면 꺼질 수도 있습니다. 3위 로지텍 게이밍 무선 헤드셋입니다. 가격은 약 11만원입니다. 리뷰입니다. 이 제품은 해외 직구 제품입니다. 7만원 이하의 제품은 연결이 잘 안돼서 USB를 다시 인식시켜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무선 연결의 문제가 전혀 없네요. 배터리는 충분하고 충전 속도도 빨라서 1시간이면 완충 가능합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데 하루 4시간 정도 사용한다면 3일에 한 번 충전하시면 됩니다. 재질이 메쉬 같은 재질이라서 여름에도 귀에 땀찰 걱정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안 덥네요. 마이크 감도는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 잡음은 거의 안 들리네요. 단점이라면 전원 버튼 만질 때 실수로 볼륨 버튼 건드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2위 커세어 보이드 RGB 엘라이트 무선 7.1 채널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가격은 약 13만원입니다. 배터리 수명은 16시간 이하입니다. 이어패드 부분은 초극세사와 메모리폼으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편안합니다.
리뷰입니다. 귀가 편하고 잘 들립니다. 지금까지 사용해본 헤드셋 중에 최강이라고 할 정도로 귀가 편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전용 프로그램 깔아야만 확인 가능하네요. 혹시 머리 크기가 크신 분이라면 무조건 이 제품입니다. 전 머리가 좀 작은 편인데 흘러내리네요. 일부 유저분들이 마이크 소리가 작다는 의견도 많은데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여 해결 가능합니다. 단점이라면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사용이 어려워서 컴퓨터 잘 알지 못하시면 설정하는데 힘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위. 엠지텍 펜타 X5 게이밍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가격은 약 6만원입니다. 한 번 충전으로 20시간 정도 사용 가능합니다. 마이크는 길이 조절이 가능하며 콘솔 게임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리뷰입니다. 쿠션 질감은 부드럽고 귀도 아프지 않네요. 배터리는 20시간 정도는 사용 가능한 것 같습니다. 7.1 채널은 원터치로 on, off 가능해서 편하네요. 7.1 차이를 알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영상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게임 용도로 쓰기에 딱입니다. 충전은 일반 휴대폰 충전기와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하네요. 음질은 화이트 노이즈만 빼면 괜찮은데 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네요. 소리가 아예 안 나는 경우 소음이 미세하게 있으니 화이트 노이즈에 민감하신 분은 커세어 제품 구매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